네, 그럼 해쉬의 두 가지 오늘 배울 것 중에서 가장 먼저 linear probing 선형 탐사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교과서들이 linear probing이란 말을 쓰지만 어떤 교과서들은 open addressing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Open addressing. Open addressing 하니까 상당히 좀 무슨 뜻일까 참 궁금하죠. 예. 이 open addressing은 선형 탐사법의 어떤 알고리즘을 설명한 것인데요. 예, 선형 탐사법의 개요와 알고리즘 그리고 더블 해쉬에 대해서 이번 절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탐사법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아까 해쉬법이 종류가 나눠지는 것이 충돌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여기에 의해서 나눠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 선형탐사법은 과연 충돌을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냐, 가장 단순하게 처리합니다. 즉 뭐냐면 충돌이 일어나면요, 순차적으로 탐사해서 빈 곳을 찾는다. 그래서 그곳에 빈 곳을 찾으면 거기에 데이터를 넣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한번 볼까요? 아까 H26, 아까 H hash function 있죠. 예, HK는 예, K 곱하기 13이라는 hash function이 있었습니다. 이 hash function에 의해서 26을 계산하면 이렇게 8의 위치에 떨어지고, 그래서 26을 넣었죠. 그리고 15라는 값, 저기 데이터가 들어오면 역시 8이었는데 26이라는 데이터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다음 칸에 빈 거, 여기가 15 지금 들어있습니다만은 없다고 보고 여기에 비어있으면 이 다음 칸에 여기에 없다면 그 다음 칸 이렇게 보는 것이죠. 만약에 또 다른 데이터를 넣었는데 또 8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다음 다음 이렇게 값을 넣겠죠. 만약에 여기를 가리키는 값이 나오면요, 예, 역시 마찬가지 값이 있기 때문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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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와서 모드니까 돌아오겠죠. 예, 퍼센트 연산을 하니까 예, 10이라는 인덱스가 나오면 저기 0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값을 넣게 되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들어갈 자리에 다른 놈이 있으면 그 다음 그 다음 놈을 순차적으로 찾아서 빈 곳에다가 값을 집어넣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선형탐사법에서는 이 hash function이 자료를 이렇게 흩뜨려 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값이 되어 있다면요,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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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군데 값이 들어있는데 이 네 군데가 이 네 개가 하나의 뭉탱이로 되어 있죠. 요걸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의 클러스터라고 그럽니다. 연속된 구간이라는 얘기인데요. 이 클러스터가 많아지면 해쉬의 이 선형탐사법의 성능이 아주 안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 뭐 85, 정확하지 않습니다. 85라는 값이 있는데 85라는 값을 찾기 위해서 이 85의 hash 값이 만약 여기에다 치시죠. 그래서 85를 hash function을 취하면 여기를 얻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다른 값이 들어있기 때문에 계속 순차적으로 다음 값을 찾게 됩니다. 이렇게 찾아서 네 번을 비교해야 85라는 값을 찾을 수가 있죠. 이렇게 클러스터가 많아지면, 이게 만약에 여기까지 다 클러스터라면요. 예, 여기까지 다 클러스터라면 여기까지 다 검사를 해야겠죠. 이렇게 클러스터가 많아지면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여기 이제 선형탐사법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클러스터가 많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이 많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hash function을 잘 만들든가 아니면 hash function을 잘 만드는 것만으로 부족하죠. 예상되는 입력 자료수보다 2배 이상의 큰 hash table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는 요 hash table 크기 이만한데 실제 데이터는 요거 절반 이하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자료들이 띄엄띄엄 있을 확률이 많죠. 그러나 만약 예를 들어서 hash table 크기가 너무 작다면요. 그래서 뭐 자료수하고 자료수에 비해서 조금밖에 더 안 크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연결된 클러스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뭐 순차 검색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선형탐사법은 입력 자료수보다 작아서는 뭐 특히 안 되고요. 이 hash table의 크기가. 그래서 입력 자료수가 정해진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렇기 때문에 linear probing은 정적인 자료 검색에 굉장히 유리하다. 또 이 정적인 자료 검색이 유리하다는 의미는 뭐냐면 즉 만약에 자료가 정해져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영어 사전에 단어가 뭐 몇백만 개가 있을 텐데요. 이 몇백만 개의 데이터는 거의 고정이죠. 그래서 이것을 어떤 PC로 만들었다. 이 그 영어 사전 데이터베이스를 PC 버전으로 만들었다면 hash table로 이 검색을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데요. 제일 빠르니까요. 그런데 이 영어사전 단어 수보다 만약에 영어사전이 100만 개였다면 적어도 hash table 크기는 200만 개 정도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hash function을 놓고 실제로 한번 배치를 해봅니다. 해보고 클러스터가 뭐 요렇게 요렇게 많이 생기더라. 많이 생기면 이 hash function을 잘못했다. 좀 더 나은 hash function이 없을까? 라고 또 해봅니다. 다른 hash function을 준비해서. 그래서 어쨌든 해본 다음에 클러스터가 가장 작게 되는, 제대로 아주 많이 흐트러지는 이런 hash function을 찾는 것이 정적 자료집합에 대해서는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정적인 자료집합에서 hash function을 잘 찾으면 되기 때문에 linear probing이 상당히 유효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이죠. 알고리즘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내 자리에 누가 있으면 그 다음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이 알고리즘의 전부거든요.
어떻습니까? 상당히 단순하죠? 이 linear probing을 약간 바꾼 것이 double hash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Double hash는 우리말로는 이중 해시라고 하시는데 이 double hash와 linear probing은 상당히 유사합니다. 뭐가 틀리냐면요. 틀린 점은 아주 미세한데요. 뭐냐면 만약에 충돌이 일어났을 때, 즉 내 자리에 다른 놈이 있을 때 선형 탐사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자리를 검사를 하죠. <coughs> 즉 순차적으로 빈 곳을 찾는다는 것인데 이중 해시는 뭐냐면요. 해시 함수가 main hash 함수가 있었고 이게 primary hash function이라 그러면 secondary hash 함수, 즉 2차 해시 함수를 하나 준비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키 값을 h2겠죠. 키 값을 인자로 받아서 선형 탐사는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이 2차 해시 함수는 뭐냐면 더하기 1이 아니라 더하기 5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섯 칸씩 팡팡 빵빵 뛰면서 빈 곳을 찾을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이중 해시법이 됩니다. 그래서 2차 해시 함수의 결과만큼 증가하면서 빈 곳을 찾는 것이죠. 실제로 현업에서 해보면 이중 해시를 하는 것이 그 연속된 클러스터가 더 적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뭐 선형 탐사도 hash function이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메모리가 충분하다면 성능이 좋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linear probe와 double hash를 알고리즘을 대충 살펴보면요. Linear probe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를 hash function으로 데이터를 주고 구하면 hash table의 인덱스가 empty가 아닌 동안 계속 인덱스를 더하면서 자리를 찾는 것이죠. 그죠? 예. 하나씩 더하면서요. 인덱스를 하나씩 더하는 것인데 예, double hash는 뭐냐면 뭐가 틀리냐, 여기가 틀리죠. 인덱스를 하나씩 더하는 것이 아니라 인덱스를 secondary hash 함수의 값으로 계속 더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secondary 함수는 데이터의 함수인데 보통의 구현은 뭐 데이터의 함수로 안 하고 그냥 secondary 함수를 뭐 7이라든지 뭐 11이라든지 이런 소수를 prime number를 return하는 식으로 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뭐 이 정도면 해도 상당히 성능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double hash라는 것이 있지만 linear probing과 크게 다르지는 않다. 개념 자체는. 그래서 이 두 개를 뭐 어쨌든 선형 탐사든 이중 해시든 어쨌든 그 자기가 들어갈 주소 있죠. 자기가 들어갈 주소에 외에 다른 곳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 open addressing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선형 탐사의 알고리즘을 보면요. 매우 단순합니다. 삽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삽입은 입력 자료의 hash function 값을 구합니다. 이 구해서 이것에 해당되는 인덱스의 자료를 추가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 인덱스 자리에 그 버킷에 이 자리에 다른 놈이 누군가 들어있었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다음 자료를 다음 인덱스로 넘어가면 된다는 얘기죠. 혹은 더블 hash면 다음 그 더블 hash만큼 더한 곳으로 이동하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삽입을 하고요. 삭제는 삭제 자료를 테이블에서 일단 찾겠죠. 검색을 먼저 하겠죠. 그래서 여기 찾았다면 여기다가 뭐 이 배열이기 때문에 뭐 지웠다는 뭐 해시이기 때문에요. 뭐 순차 검색 자료 구조처럼 여기를 지웠다고 해서 땡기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위치가 다 hash function에서 정해진 자리죠. 그래서 땡기거나 하는 것은 안 되고 여기에 지워졌더라고 표시를 해주는 것만 가능하겠죠. <coughs> 그래서 뭐 deleted, 예를 들어서 deleted라고 해당 표시를 표시를 해주는 것이죠. 이런 것이 이제 lazy deletion이라고 게으른 삭제라고 전에 한번 배우셨죠. 순차 검색에서요. 그리고 검색에 한해서는요. 검색도 단순하죠. 입력 자료의 해시값에 해당되는 인덱스부터 검사를 시작하는데 이 검사를 클러스터가 끝날 때까지 순차적으로 검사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해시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클러스터가 되어 있습니다. 즉 계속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hash function으로 딱 해보니까 이 위치에 있어야 되더라. 이 위치에. 그런데 이 여기 위치에 있는 값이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아니더라. 그러면 계속 순차적으로 내려오면서 다음 값과 다음 값과 비교를 하면 되겠죠. 근데 언제까지 비교하면 된다고요? 또 여기에 또 클러스터가 있다면 이 클러스터가 끝나는 곳 있죠. 끝날 때까지만 딱 하면 됩니다. 끝나고 나면 여기는 빈 곳이니까 여기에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클러스터가 끝날 때까지 순차적으로 검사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알고리즘 간단하니까 이것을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coughs> Linear probe에 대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저기 해시 함수를 계산하기 쉽게 그냥 hk는 k %10, 이 자료 해시 테이블 크기가 10이라고 잡았으니까요. 그냥 hk는 k로 잡은 겁니다. 즉 데이터 자체가 해시 값이 되는데 물론 실제에서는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예를 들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참고 쓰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A라는 값이 이제 ASCII 코드가 65거든요. 그래서 A라는 값을 여기다 삽입을 해보죠. 그러면 65라는 값을 이제 hash function을 넣으면 예, 65% 10이 돼가지고 5라는 데이터에 위치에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C는요, C를 때 삽입하게 되는데 C는 67이기 때문에 값이 그 7의 위치로 데이터가 Hash 테이블 안에 이제 삽입되겠죠. E라는 값은 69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겠습니까? 네, 9라는 위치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O가 들어갔는데 O가 79인데요. 원래 얘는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E라는 놈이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Linear probing 법칙에 의하면 요 다음 칸으로 가야 되는데 요 다음 칸은 mod 계산에 의해서 어디로 가냐면 예, 이렇게 여기 아래 위가 붙은 겁니다. 이렇게 환형처럼 붙은 거니까 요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F를 삽입가 되는데 F는 원래 70이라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 hash function 값에 의하면 0 위치에 들어가죠. 그래서 얘는 실제로 자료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값인 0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요거, 요거, 요거가 하나의 클러스터가 되죠. 3개짜리 클러스터. 요거는 하나짜리 클러스터로 보면 요거, 요거, 요거가 그죠? 하나, 둘, 셋. 요 표시된 거 있죠? 색깔을 좀 다르게 할까요? 색깔을 어떤 걸 할까요? 아, 너무 진하네요. 예. 요 세 개가 하나의 클러스터가 된 거죠. 그리고 얘도 예, 각각이 예, 하나의 클러스터가 되고 녹색 부분이 빈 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삽입은 됐고 delete O라는 명령을 한번 내려봅시다. O라는 것은요. O라는 것은 원래 값이 얼마였냐면 값이 얼마였죠? 예, O라는 게 9였죠. 그죠? 예, 79였죠. O가. 이걸 옮겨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예, O가 79였거든요. 그러면 hash function에 의해서 예, 이 O라는 걸 찾으니까 해쉬 값을 구해봅니다. 그러면 예, 79를 들어가서 그 해쉬 값을 구하면 예, 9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자료가 있을 것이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O가 아니라 다른 놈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Linear probing에서는 그 다음 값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넘어와서 이 값을 체크하게 되는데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찾았으면 이 값을 지우게 됩니다. 그래서 지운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까 말했듯이 실제로 뭐 데이터를 땡기고 할 수 없습니다. 이 해시 값 위치에 딱 있기 때문에 얘에다가 삭제됐다.
<coughs> 라고 표시를 해주는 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find f를 하게 됩니다. find f를 하게 되는데, 이 f라는 값이 아마 값이 얼마일까요? 잠깐 ASCII 탭을 제가 볼게요. F란 값이 70이네요. 값이 예, 70이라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제 hash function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10이라는 저기 0이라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를 먼저 find를 하게 되겠죠. 근데 여기는 deleted입니다. 즉 이 세 개가 클러스터는 되는데, 즉 여기가 빈 곳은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가 있을지 없을지 아직 모른다는 얘기죠. 그래서 deleted는 클러스터의 일부분이다. 즉 삭제된 부분이라 표시된 것은 클러스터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F를 찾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먼저 들어와서 여기는 delete 된 것이 비교할 것 없이 그 다음 값을 이동하게 된다. 여기서 이제 F를 찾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Y는 89를 대입하게 되면요. 저기 삽입하게 되면 Hash function 결과는 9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데 이제 deleted죠. 삭제된 곳이니까 여기에 값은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즉 삽입을 할 때는 deleted에 값을 넣으면 되는데 검색을 할 때는 deleted는 완전히 무시하고 그 다음 값으로 넘어가야 된다. 즉 deleted도 클러스터의 일부분이 된다. 그래서 linear probing에서 이 deletion의 문제가, 즉 삭제의 문제가 그렇게 녹록치는 않다는 얘기죠. 삭제를 많이 하면, 삭제를 하더라도 클러스터가 쪼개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형탐사 알고리즘에 대해서 애니메이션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을 보고 상당히 쉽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굉장히 쉬운 개념이다 라는 것입니다.